랑홍님, 랑홍님, 랑홍님!
릴리아님, 라홍님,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안돼, 안돼, <laughs> 이러지 마라.
단단히 뭐야!
여러분, 자, 열심히 살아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무 1바.
이 나무는 내 거다.
이 나무 내 거다.
나도.
바위 달라고? 가위바위보.
나가.
미안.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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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판! 돌 캐러 갑시다. 돌 캐러, 돌을 캐러 갑시다. 돌을 캐러, 돌을 캐러, 돌 캐러 갑시다.
하지 말라.
돌멩이를 주우러 어디로든 갈까요?
하지마 이 개새끼야!
오늘은 무슨 운동을 조질까? 근육은 못 말려. 오늘은 어떤 운동을 조질까? 내 득근은 못 말려. 얘들아, 나 방금 재밌는 노래 내가 만들어냈어.
Hi hi. Hi. 어디 있어 그거?
내 노래 만들었거든? 좀 들어봐.
아, 그거 두 명이서 하시는 거 여기 있지 않나 주변에?
오늘은 어디 운동을 조질까? 내 득근은 못 말려.
아유 헬창. 이거다 이거 이거 이거.
세 개, 세 명?
어? 딱 나네?
개 세 개. Good good good.
오늘은 두 분 운동을 조질까?
아 진짜 그만해.
<laughs> 어때? 내가 방금 개사한 노래야. 너무 좋지?
Nope.
네.
여기 일단 부품 다 먹었는데
가자. 다 집 가야 돼. 오늘도 그러면 헬창송을 부르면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무전기 있다. 무전기 하실?
부품 다 찾았어. 몇 개 있어?
아, 내 목소리 들리나? 내 목소리 들리나? 내 목소리 들렸어 방금?
여보세요, 들린 사람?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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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무전기 찾아서 무전기 나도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우리 셋만 들리는 거야 그러면?
일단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우리 비밀 얘기할 수 있겠다. 얘들아, 얘들아,
일단 수리하러 가자.
키운 사람 있음?
얘들아, 얘들아,
나 지금 부품 전부 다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얘들아.
저 위에 일로 일로 일로.
잠깐, 나 집 갔다 와야 돼. 나 지금 나 몸 추워, 몸 추워.
아 확인.
아, 바로 앞이라 그거 키트 쓸 필요는 없겠네.
멀리 갔다.
몸만 데우피면 돼. 괜찮아, 괜찮아.
벙커 있어요. 여기 위에 선장 위쪽 벙커 레이드 뛰실 분.
확인.
벙커 레이드.
박내 저요.
벙커.
어딨어, 어딨어. 아, 위에. 오케이, 오케이.
두 개 필요해. 초록색 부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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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 갈색 부품인데?
야, 갈색 부품 괜히 들고 왔다. 놓고 와야 되겠다.
아, 괜히 들고 왔다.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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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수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헬리패드 찾으러 갑시다. 오늘은 어디?
단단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왜?
야, 단단아, 나 들었어.
뭐?
나 옆에 뜨지도 않았는데 <laughs> 그 말하는 거 들었어. 너 들었어?
뭘 들었어?
단단아?
뭘 들었어? 뭘 들었어? 이걸로 얘기해.
아마 그 무전기마다
이걸로 얘기해.
뭔데요, 뭔데요?
어?
다른데 아마 그 릴리언님이 그걸걸?
왜 둘이서 말해요? 의심스럽게 뭐야?
어? 뭐라고?
그러니까.
리아나 말해.
개의심스럽네?
리아나 뭐라고?
뭐예요, 니네?
아유, 이거 그 저희가 가서 그 무전기를 얻었거든요? 근데 랑홍님 옆에 말 뜨지도 않았거든요?
나 진짜요?
대화가? 근데 지직거리면서 그 들렸어요.
<gasps>
그게 뭔 뜻? 그럼 랑홍님이 범인이란 소리예요?
아니, 라옹님이 무전기가 있다는 거지.
야, 옆으로 가자 또. 수리하러 가 빨리. 세 명 붙어 다녀.
어디서 쏟아던데.
무슨 대화가 오간?
그거는 랑홍님이 범인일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진다, 그 소리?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일단 따라와. 나 부품 많거든? 부품 많으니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잠깐, 기다려봐, 기다려봐.
가능성이 좀 더 생긴다는 얘기?
기다려, 기다려.
아, 근데 아까 랑홍님이랑 다다랑 벙커 열었는데 벙커가 갑자기 고장났어.
저기요, 님들, 혹시 해서 하는 말인데, 혹시 땅에 떨어진 제 거 도끼 훔쳐가신 분?
갑니다.
저기, 님들? 오케이, 이걸로 때리지 뭐. 오늘은 어디 운동을 조질까? 내 특근을 못 말려. 오늘은 어디 운동을 조질까? 괜찮아. 어?
살려, 살려. 어?
개새끼, 씨발.
어?
완판! 아니야, 얘를 제거해야지.
주먹싸움?
얘를 제거해야지.
주먹싸움?
가능, 가능.
응? 연락이요?
오케이, 피하고. 피하고. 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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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따라오세요, 무섭게.
도와줘, 도와줘!
배단단님.
할 수 있어.
배단단.
오케이.
시스터님, 자꾸 나
피하, 도와줘, 도와줘.
시스터님, 시스터님,
아,
또, 좆됐다.
이 몇이에요, 배단단님?
야야야야야.
오케이, 가능이다. 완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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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깝치고 있어, 이씨.
저.
빨리, 빨리, 빨리 살려, 빨리 살려.
시스터님 인포다.
뭐, 피 없죠, 피 없죠? 이거 하나 먹어, 이거 하나 먹어.
네.
시스터님 인포다.
시스터님 죽이러 가.
오케이, 오케이.
아까 내가 죽여놨는데 이 사람 어쩐지 이상했어.
오늘은 어디 운동을 조질까? 나 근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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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려주죠. 나 근데 무게 없어, 나 무게 없어! 오케이, 피해. 그거 무빙으로 피할 수 있어. 그거 생각보다 피하기 쉬움.
오케이, 피하고 재장전 시간에 때려. 아, 나 때리지 말고. 오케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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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살려, 가서 살려, 가서 살려. 랑홍님 살려.
오케이. 아, 라운이 죽었어. 얼어 죽었어. 아까 죽은 거 확인하고 왔어. 이 사람 죽이고 빨리 죽여. 먹을 거 훔쳐먹게. 오늘은 어디 운동을 할까? 아, 왜 때려? 어, 닐바다!
이게 닐바다!
오케이, 오케이.
딱 봐도 이거 배신자다 여기.
나 많이 때려놨어. 좀 때려놨어. 할만해. 아!
아, 딸피, 딸피, 닐바다, 딸피.
배신자지.
할만해.
다 배신자지.
아니야, 우리 사람이야!
뭔 소리야, 저거 제 시스터님이 배신자인데!
뭐야? 쏘리.
아!
아, 이 사람 뭐야?
아, 개딸피 됐잖아. 아, 진짜 개너무해.
얘들아, 저기 덫 있었어.
배신자니.
야,
나 아파. 저기 덫 있어.
이렇게 트롤링을 한다고?
한장 좀 갈게.
<laughs> 야, 씨, 리언이 트롤링 오지누.
많아.
뭐야, 뭐 있었어요? 사용 중이네.
아, 이거 그거다. 아, 이거 엔진통이다. 엔진통.
엔진통이 뭐야? 엔진통 어디서 나?
기름통 두 개. 님들 기름통 두 개. 기름통 두 개.
기름통 2개!
여기 벙커 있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기름통 두 개 있어 안에? 기름통 두 개.
기름통, 기름통, 기름통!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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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기름통 2개, 기름통 2개!
다 찾았어, 다 찾았어, 다 찾았어.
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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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기.
됐다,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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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빨리 빨리.
아, 이거 내가 다 찾고 내가 다 넣어놓고 했는데.
아, 이번에 탈출할 수 있나?
오!
잘했어?
내가 응원의 춤을 출게. 어때? 춤 개잘 추지?
어, 뭐야, 이거 왜 자꾸 있어?
아니야, 피님 아까 그 주워서 그래.
왜 자꾸 써?
어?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다 필요 없어. 닐바나 죽어. 참고 생존자다. 크크.
와우.
아이, 진짜 트롤이야.
아니, 이미 저 죽였잖아요.
죽여, 죽여, 그냥 죽이는 게 나, 죽이는 게 나. 제껴, 제껴.
그냥 죽이자.
어.
민우 형. 그래.
가서 탈출해야 돼, 우리.
의심스러운데 형 아니지?
산장부터, 산장부터.
아니지.
탈출해야 돼.
저 사람 피 아니야, 저 사람?
아니야, 피는 아니야.
맞는데?
피는 아까 나랑, 어? 여기 있다. 민우님이다. 민우 형이다.
나 살려, 나 살려! 나 저 죽일래! 나 살려, 닐바, 나 살려! 뒤에 있잖아! 나 빨리 살려! 너 죽여야 돼!
뭐예요, 또 뭐예요?
어림없는 소리.
응, 아니야. 형 죽여버려.
저거 죽여야 돼!
어? 뭐야, 왜 날 맞춰, 날 맞춰!
아, 이거 개어렵다.
리언이다, 리언이다! 뭐야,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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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말해.
릴리언이야? 릴리언 쏴, 릴리언 죽여, 릴리언 죽여!
누구야? 님이야? 님이야?
나 상황 파악 못했을 뿐이야.
아, 쏘지마, 쏘지마, 죽이지마, 죽이지마. 리언이 아니야, 리언이 아니야, 리언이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라니까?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사람 죽여. 이 사람 죽여.
나 아니라니까?
나 상황 파악 못했을.
야, 나 아니라니까?
아니야, 석궁이랑 총은 달라. 석궁은 거기서 나오는데 총은 거기서 안 나와.
그래, 나.
잘
음식 있는 사람, 음식 음식 음식
나 이거
가세요.
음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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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식.
단단히 너랑 처음에 갔었던 그 벙커에서 얻었어.
아, 그랬나? 오케이, 오케이.
거기서 부품 2개 주워가지고.
먹을 거 있는 사람, 먹을 거 있는 사람. 아, 아프다.
나 생고기밖에 없는데 줄까?
아, 아깝다. 그러면, 아니야.
피나.
민혁 맞네. 민혁 음료수 있네. 민혁 맞네.
나 하나만 줘봐. 아, 저 아무것도 없다.
헬기 왔다, 헬기 왔다, 헬기 왔다, 헬기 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해결했다, 해결했다.
헬기 왔어, 헬기 왔어.
오케이, 헬기 왔다, 헬기 왔다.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에이, 에이.
아니, 빨리 타. 뭐야, 뭐야, 뭐야. 그냥 가. 그냥 버리고 가. 그냥 버리고 가.
오케이.
오케이, good. 나 탔다.
여기 타 있으면 피 안 달아요, 참고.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오케이! 와!
뭐야, 다 죽었어?
아.
다다온다님 갔어?
잘 가.
아, 살았다!
야, 빨리 가. 괜히 살려다 다 죽어.
오! 탈출이다, 탈출!
다다야, 미안하다.
와.
고생했지만, 우린 갈게.
막판 이렇게 탈출하고 끝나네. 와!
뭐야, 이거. <laughs>
다다야, 미안하다.
5, 4, 3, 2,
아니, 미안해요.
하지만 살아야지, 우리도. 살긴 살아야지.
1. 이륙을 시작합니다. 얘들아, 잘 먹고 잘 살아.
알았어, 여러분.
<laughs> 미안해. 우리도 어쩔 수 없어. <laughs> 미안해.
바로 앞에서.
아, 진짜 존나 웃겨. 야, 우리 다다 보러 가자. 다다 보러 가자. 다다 뭐 하고 있나 보러 가자.
아, 님 안녕하세요.
다다 어딨어? 다다 어딨어?
바로 앞에서 버려졌어.
나 몰라, 나 몰라, 나 몰라.
야, 다다 어딨어?
다다가 MVP다.
나 몰라.
버려졌어.
야, 다다 버려졌어.
다다가 MVP다. 다다 혼자 살아남아라.
다다 진짜.
다다야, 미안해. 다다야, 미안해.
야, 다다 어딨냐?
생존자 구호품 접근 중이래.
진짜 쓰레기들이다, 이거.
아, 존나, 야, 한치 오차도 없이 다 싹 다 버리는 건 뭐 하는 거야?
우리도 먹고 살아야지. 우리도 살긴 살아야지.
와, 나 살리려 했어.
다들 버프 줘, 버프 줘.
난 살리려 했어.
버프 줘.
아, 버프.
아유.
저는 추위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요. 들어갈 수밖에 없었어요.
아, 최종 생존자 사망했대.
아, 이걸 이기네.
아.
이걸 이기네.
아니, 난 살리자 했어.
아.
난 살리자 했어, 분명히.
개새끼야!